안녕하세요, 고군. 아, 오늘은 요걸 입고 해야겠다. 안녕하세요, 고군입니다. 오늘은 토이가 없습니다. 근데 토이가 없는데 왜 영상을 틀었느냐? 제가 이제 토이 영상들을 계속 찍어서 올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이제 궁금해 하시는 게 언제 카우스를 정가로 살 수 있느냐, 그리고 어떻게 살 수 있느냐, 뭐 이런 거를 많이들 물어보시더라고요. 그래서 어 이거는 어차피 나눠야 하는 뭔가 정보이고, 또 그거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좀 더 카우스를 쉽게 collecting을 하실 수 있다면 뭐 충분히 나눌 수 있기 때문에 오늘은 그 얘기를 좀 해보고자 합니다. 그리고 요게 요 근래 이제 휴먼메이드와 카우스가 콜라보를 했었던 여러 가지 시리즈 중에 가장 최근에, 그리고 거의 제가 봤을 때는 오래 있었던 이 모리아트 뮤지엄에서 전시를 했던 카우스의 카우스 도쿄 퍼스트 전시의 마지막으로 아마 나왔던 굿즈인 것 같은데, 요걸 제가 하나 구매를 할 수 있게 되어 가지고 요걸 입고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. 일단 요거 혹시 궁금해 하실까봐, 요거 같은 경우는 휴먼메이드라고 하는 니고가 베이프라는 스트리트 브랜드를 만들었던 사람이고, 니고랑 카우스의 또 관계는 카우스가 일본에 왔을 때 니고가 너 그림 한번 그려봐라. 그러니까 카우스가 그 전까지는 그래피티 작가로 이제 활동을 하다가 캔버스, 우리가 보통 알고 있는 종이 뭐 이런 부분에다가 실제로 회화 작업을 하게 만들었던 장본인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그 당시에 이제 카우스의 그림들을 많이 갖고 있어서 니고가 소더비에 어, 니고의 골든아이라고 하는 경매를 하기도 했었고, 그렇게 해서 또 경매 결과가 잘 나오면서 이제 카우스의 주가가 더 올라가게 된 계기가 있었죠. 어쨌든 그 니고와 카우스의 콜라보였던 네, 요 후드티인데, 어, 휴먼메이드는 옷이 되게 귀여운 게 많고 또 나름 되게 괜찮은 질을 갖고 있는데 사이즈가 굉장히 다 조금 작습니다. 그래서 보통 본인이 입으시는 것보다 한 치수 위에 주문을 하셔야 어, 우리가 생각하는 그 사이즈들이 나오지, 어, 정치수를 하시려면 좀 굉장히 마른 분들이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오늘은 그 이야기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카우스의 아트 토이를 구매하시고 싶으시다면 두 가지를 아셔야 돼요. 메디콤 토이라고 하는 브랜드에서 나오는 카우스의 open edition art toy들이 있고, 그 다음에 에이알알이라고 하는 홍콩의 회사에서 나오는 카우스의 오픈 에디션들이 있습니다. 요 두 개는 예전에는 홀리데이 시리즈들을 가지고 이제 만드는 것 외에는 전부 다 메디콤 토이에서 진행을 했었거든요.
뭐 카우스 컴패니언 시리즈라든지 그리고 또 비에프에프까지도 모두 다 메디콤 토이에서 진행을 했었는데, 요 근래에 홀리데이 시리즈와 함께 카우스가 에이알알과 좀 더 많은 진행을 하게 합니다. 그렇게 되면서 이천이십 년 연말까지 한 두어 번 정도 Separated라고 이렇게 앉아서 눈 감고 있는 아이랑 Companion 이천이십라고 하는 누워있는 요 시리즈들은 다 에이알알에서 제작을 했었고, 그 이후로 이제 메디콤 토이에서 안 하나 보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번에 패밀리 같은 경우는 다시 메디콤 토이에서 만들었었죠. 그리고 뭐 와파티도 항상 그랬었고, 요걸 two-way로 가는 것 같다라는 게 지금의 생각이고, 그 부분들을 일단 잘 알고 구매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메디콤 토이사에서 나오는 카우스 같은 경우는 첫 번째로 카우스 원 닷컴, 카우스가 직접 운영을 하는 사이트에서 오픈이 돼서 판매를 하고 있고, 메디콤 토이에서 판매를 하는 루트로 오프라인 혹은 온라인 몇몇 샵들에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에이알알에서 할 경우에는 이제 홀리데이 시리즈가 그랬던 게 디디티 스토어라고 해서 에이알알이 운영을 하는 아트토이 스토어가 있는데 그쪽에서만 판매를 합니다. 카우스 홀리데이는 항상 그런 식으로 해왔었고, 그 다음에 카우스 원 닷컴에서 판매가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어요. 이제 정리를 해드리자면 메디콤 토이에서 나오는 거는 첫 번째로 카우스 원 닷컴, 그 다음에 메디콤 토이 온오프라인, 그리고 홀리데이라고 하는 요 시리즈 에이알알이라고 하는 홍콩 회사에서 나오는 거는 디디티 스토어에서만 판매를 했었습니다. 카우스 원 닷컴 같은 경우는 미국 기준 시간이기 때문에 항상 한국 시간으로는 새벽 한 시 혹은 두 시, 서머타임의 차이가 좀 있지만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, 메디콤 토이에서 온오프라인을 할 때는 온라인의 경우에는 보통 이제 열두 시 정오 시간에 맞춰서 판매를 하기도 하고, 오프라인은 줄 서서 기다려야 합니다. 그리고 뭐 거의 요새는 raffle로 넘어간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, 그 다음 디디티 스토어는 홍콩 회사인 만큼 어, 우리랑 시간이 좀 맞는 시간에 하는데 보통 한국 시간으로는 열한 시쯤 오픈을 합니다. 그러니까 홍콩 시간 열 시쯤 오픈을 하게 돼 있고, 그리고 카우스 원 닷컴에서 다시 홀리데이 시리즈가 팔릴 때는 이거는 카우스의 마음대로 언제든지, 하지만 판매 시간은 다시 새벽 두 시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번외로 카우스가 이렇게 전시, 몰이나 아니면 저번에 엔지브이 전시를 할 때 그 전시 공간에서 또 판매를 하기도 했었습니다. 와파티도 그랬었고요. 그래서 그거 같은 경우는 그 전시를 하는 전시장, 그러니까 미술관의 웹사이트에서 판매를 하기도 했었어요. 그러니까 크게는 요렇게만 여기서 판매하는 게 여러분이 정가로 구매를 하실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구매를 어떻게 하느냐. 구매는 방금 말씀드렸던 온라인 사이트를 굉장히 빠르게 클릭을 해서 사셔야 됩니다. 요거는 다른 방법이 없어요. 물론 매크로라는 프로그램을 돌려서 구매를 하시는 그 업자분들도 계신데, 요거는 어떤 경우에는 사이트에서 막히는 경우가 있고 어떤 경우에는 또 다 뚫리는 경우가 있어서 굳이 매크로를 들여가면서 일반인이 살 필요는 없다. 하지만 어, 매크로들이 있기 때문에 그만큼 일반인들이 구매하기가 좀 어렵다라는 게 현실입니다. 그래서 뭐 한 가지 좀 설명을 드리자면, 일단 카우스원 닷컴의 경우에는 로그인을 지금은 하실 수가 없을 거예요. 그냥 뭐 사이트만 딱 열려져 있는 상태고 물건이 없는 상태니까. 그래서 mailing 신청을 해놓으시면 그 메일이 왔을 때 보통 그래도 하루 전에는 알려주거든요. 그러니까 그거를 받으셔서 구매를 하실 수 있는데, 제가 이제 생각나는 몇 가지 것들은 카우스원 닷컴은 정말 정석이기 때문에 직접 다 타이핑을 하셔야 됩니다. 물론 타이핑을 해놓고 그걸 복사 붙여넣기 복사 붙여넣기 정도 할 수 있으면 조금 더 빠르겠죠. 그 다음에 무슨 뭐 페이팔로 결제를 한다거나 하는 경우는 아무것도 없고요. 그냥 크레딧 카드로만 해야 되는데 여기서도 비자, 마스터만 됩니다 하고 생각하시면 돼요. 아메리칸 익스프레스 잘 안 되는 경우가 있고, 그 결제할 때 막 정신 없어가지고 그걸 다 놓치는 경우가 있는데, 비자, 마스터, 마크만 제가 봤던 기억이 있고 아멕스가 있었는지 모르겠네요. 그 다음 뭐 다른 뭐 제이씨비라든지 그 외에 뭐 해외 그런 결제권은 안 됩니다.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이제 이 배송비가 너무 비싸기 때문에 어 세금을 안 내는 곳으로 구매 대행을 보내서, 아, 배송 대행지로 보내서 배송을 따로 받기도 하시는데, 물론 그러면 많이 아낄 수는 있어요. 근데 어, 저는 한 번도 사실 그렇게 한 적이 없고, 어차피 배송비를 그렇게 해서 넘어온다 한들 제 경우에는 오히려 그냥 안전하게 빨리 받는 게 좋지. 보통 이제 수입 통관을 무조건 거치기 때문에 관세와 부가세를 내야 되는 게 정석인데, 그걸 이제 조금 피하고 싶어서 또 약간 뭐 undervalue로 적으신다든지 하는 경우가 있지만, 그거는 또 굉장히 위험한 거니까, 또 혹시라도 이걸 구매를 하셔서 나중에 시간이 가서 resell을 하려고 한다면 그거 불법이니까요. 그거는 꼭 자제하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일단은 요렇게 단순하죠. 그냥 몇 가지만 알고 계시면 구매를 하실 수 있는 거는 사실이지만, 워낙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고 이제는 뭐 일반 컬렉터뿐만 아니라 reseller들까지 모여들고 하다 보니까 꽤 판매, 아, 구매하기가 어려우실 거예요. 하지만 잘만 생각하시면 하나 정도는 놓치지 않고 잡을 수 있다. 그래서 저도 처음에는 색깔별로 하나씩 다 골라가지고 이렇게 판, 구매를 하기도 했었는데, 요즘은 그거 너무 어렵습니다. 그냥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 하나만, 하나만 성공하자라고 생각하시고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이제 또 하나 또 정보를 드려야 되겠죠. 얼마 전에 카우스 그리고 디디티 스토어, All Rights Reserved 모두에서 티저를 공개를 했습니다. 새로운 카우스 홀리데이 시리즈. 어, 요거는 사실은 아시는 분들은 이미 알고 계셨을 거고 또 기대를 하고 계셨을 건데, 어, 홀리데이 시리즈 같은 경우는 카우스가 서울에서도 할 때도 그랬고 모두 이제 약간 좀 쉬어가자 라는 분위기로 만드는 프로젝트의 일환인데, 가장 최근에 영국에서 요렇게 붕 떠가는 그 companion을 공개를 했었고, 그 전에는 카우스 스페이스가 있었죠. 그래서 카우스 스페이스 같은 경우가 되게 인기가 많았었고, 그렇게 이제 진행이 됐었는데 요번에는 또 아시아 국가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. 아시아 국가 중에 조그맣고 비싼 나라라고 알고 있는데, 이번에 나오는 카우스 홀리데이의 형태는 이렇게 누워있는 companion 위에, 배 위에 조그만 companion이 올라가 있는 형태로 나올 걸로 예상이 되고요. 네, 지금 영상을 편집하는 요, 요 시점이었는데 이렇게 지금 메일도 들어왔네. 아이 참. 카우스가 공개를 했습니다. 지금 공개를 해서 십일월 십삼일 아침 열한 시 홍콩 시간이니까 한국 시간 열두 시겠죠? 열두 시에 디디티 스토어에서 판매를 한다고 하고, 요거는 요 이미지들로 나왔습니다. 여러분, 그냥 앞에 거 지금 제가 설명해 드렸던 거 다 기억하시고 디디티 스토어에 최대한 빨리 접속하셔가지고 구매를 하실 수 있도록 준비를 딱 하고 계십시오. 그리고 디디티 스토어에 아직도 만약에 가입이 안 돼 있으시면 빨리 지금 들어가서 가입하시고 기다리시면 됩니다. 모두 다 원하는 거 구입하실 수 있도록. 여러분, 그리고 또 공개가 지금 하나 됐는데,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홀리데이 시리즈에는 이 피규어만 파는 게 아니라 리미티드 에디션 세트들이 나와요. 저번에 제가 한번 깨트렸던 그런 세라믹처럼 세트가 나오는데, 이번에는 캠핑 세트가 나왔습니다. 오백 개 에디션으로 나왔고, 그리고 약 오천팔백구십 홍콩 달러, 약 백만 원이 되는 가격으로 요 캠핑 세트가 나왔어요. 그래서 보니까 테이블 하나 그리고 의자 하나네요. 이거 의자 두 개 줘야지. 이거 의자를 하나를 했어. 헬리녹스, 헬리녹스 요거는 사셔야 됩니다. 리미티드잖아요. 이거 꼭 사십시오. 이거, 이거부터 사셔야 됩니다. 지금 그게 필요한 게 아니야. 지금 토이가 필요한 게 아닙니다. 여러분 무조건 의자. 그리고 또 옷이 두 가지 나왔네요. 옷이 두 가지 탱크탑이 나왔는데, 요거는 뭐 그냥 갖고 싶으신 분들 하면 될 것 같고, 남자 거 하나, 여자 거 하나 이렇게 나왔고요. 그리고 요 부채가 하나 나왔습니다. 전면에 카우스 그 이번에 홀리데이 스케치가 그려져 있고, 뒷면에는 싱가포르라고 카우스의 폰트가 나와 있는데, 요 부채도 하나 가지실 만하다. 왜냐면 이게 분명히 그때 이벤트에 뭔가 또 있을 수 있는데 저희가 현지에 가진 못하니까 요거 하나 보여드리자면, 요거 보이시죠? 카우스. 네. 요 끝에 이렇게 카우스의 엑스엑스가 표시되어 있는 젓가락이 요 홀리데이 저팬에서만 나왔었고, 요거는 그 당시에 그 공간에서만, 그러니까 그 장소에서만 팔았었거든요. 그러니까 요런 게 또 있을 수 있으니까 혹시라도 싱가포르에 계시는 어, 제 구독자나 요 뭔가 보고 계시는 분이 있다면 그것도 한번 뭐가 있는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또 봐요.